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계 국어 내신팀의 윤관수 선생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볼 작품은 김만중의 구운몽이라는 작품입니다. 먼저 이 구운몽이란 제목의 의미를 좀 알아둬야 되는데요. 여기서 구운몽의 구는 아홉 구자인데요. 이 구는 인물을 의미합니다. 근데 왜 인물이 구냐면은요. 여러분 이 글의 주된 인물이 성진이라는 인물이 있고요. 그리고 여덟 명의 선녀, 팔선녀, 팔선녀가 이 소설의 주된 등장인물입니다. 일 더하기 팔은 구. 그래서 이 구는 등장인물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는 이 소설의 주제랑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는요, 구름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구름이 왜 주제랑 관련이 있냐? 이 글의 주제는 인생무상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인간 세상의 부귀영화는 마치 뭐 같은 거? 떠도는 구름 같은 거. 그러니까 굉장히 헛된 것, 허무한 것이라는 주제, 인생무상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몽은요, 이 소설의 구조, 구조랑 관련이 있습니다. 이 소설의 구조는요, 환, 환몽구조라고 하는데요. 환몽구조가 뭐냐면은 현실에서 꿈, 그리고 꿈에서 다시 현실로 이어지는, 그리고 그 꿈속 내용이 좀 주된 내용이 되는 이런 소설의 구조를 환몽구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몽은 소설의 구조인 환몽구조랑 관련된 말입니다. 그래서 구운몽은 인물, 주제, 소설의 구조와 관련된 제목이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여기서 등장인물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성진인데요. 육관대사의 제자예요. 제자인데 스님인데 인간 세상 부귀영화에 욕심을 내다가 결국 인간 세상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 세상의 양소유로 환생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등장인물의 이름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성진은요, 성품 성자의 참진자, 다시 말해 무슨 얘기냐? 성품은, 성품이 원래는 진실하다. 그러니까 원래는 착한 애다, 이런 얘기죠. 잠깐 동안 좀 방황하는 경우가 있지만요. 그리고 양소유 같은 경우에는 이 소자가요, 작을 소자에 놀유자, 그러니까 좀 놀았다 뭐 이러는 게 아니라 잠시, 그러니까 인생은 잠시 노니는 것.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거는 여기서 인간 세상에 잠깐 머물다 떠나는 것이라는 이런 의미죠. 그래서 이 등장인물의 이 이름에도 의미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아무튼 여기서 이 성진은 양소유로 환생해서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지만 결국 그게 뭐예요? 하룻밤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인간 세상은 꿈 같은 것이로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다. 그런 인물입니다. 그리고 팔선녀는요, 그 위분의 시녀들, 선녀들이에요. 선녀들인데 성진과 마찬가지로 부귀영화를 부러워하다가 같이 쫓겨나요. 인간 세상으로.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 다 그 각각 그 어떤 여인으로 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양소유랑 인연을 맺어서 다 결혼해버려요. 근데 여기서 이처 육첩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두 명은 정식 부인이고요. 나머지 여섯 명은 첩이라는 거죠. 옛날엔 일부 다처제가 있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야, 그 성진이가 꿈에서 깨보니까 그 인간성의 부귀영화가 다 하룻밤 꿈이었다는 걸 깨달았는데 이 팔선녀도 같은 꿈을 꿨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아, 인간상은 허무한 거구나 라는 걸 깨닫고 같이 불교에 귀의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육관대사는요, 성진의 스승인데요. 성진과 팔선녀에게 인간상의 덧없음을 깨닫게 하는 인물, 그러니까 이 인물들에게 인간상이 꿈이라는 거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인물입니다. 깨달음을 주는 인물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전체 줄거리 한번 가볼게요. 발단 부분, 당나라 때 육관대사의 제자 성진은 대사의 명을 받아 용궁에 가서 융숭한 대접을 받고 술 몇 잔 마시고 돌아오는 게 팔선녀를 만난다. 자, 여기서 그 성진이가요, 육관대사의 심부름으로 동해 용왕한테 어떤 인사를 전하러 가는데요. 이 용왕이 그 스님한테 술을 대접을 해요. 근데 원래는 이제 어, 저는 스님이라서 술 먹으면 안 되겠더니 아, 용왕이 괜찮아, 한잔해. 근데 딱 마셔봤더니 어, 이게 뿅 가거든. 이게 좋거든. 그러면서 갑자기 드는 생각이, 성진은 그동안 절에만 있었잖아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고 이런 술인데 내가 이런 걸 모르고 살았단 말인가 하면서 갑자기 인간상 부귀영화에 대한 욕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돌아오는 길에 어떤 돌다리인 데서 여덟 명의 선녀를 만났는데요. 이 성진이가 술도 먹었겠다. 좀 뭐 속된 말로 수작을 걸어요. 막 여기서 뭐 연꽃으로 구슬 만들어주는 막 요술 보여주고 그래서 노닥거리다가 와요. 그러면서 절에 돌아왔는데 갑자기 좀 자기 인생이 너무 좀, 좀 별로 어? 재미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니, 남자로 태어났으면은 좀 이렇게 뭐 나라에 공도 세우고 부귀영화도 누리고 그리고 아까 그 선녀같이 예쁜 여자들 좀 만나고 그래야 되는데 난 맨날 뭐야 이거 절에서 이게. 그러다가 육관대사가 스님 그 불도의 정진에 되는 응? 그 스님이 인간상 부귀영화에 욕심을 냈다는 이유로 쫓아내버려요. 먼저 이제 풍도라는 그 지옥으로 쫓아냈다가 그 팔선녀들도 순진한 스님 꼬셔가지고 이렇게 타락하게 만들었다고 해서 같이 다 쫓아내버려요. 그래서 결국 이 성진은 인간성의 양소유, 그리고 팔선녀는 여덟 낭자로 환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장원급제한 양소유는요, 여기서는 양소유 인생은 탄탄대로예요. 장원급제한 다음에 그리고 그 팔선녀가 환생한 여덟 낭자랑 다 인연을 맺어요. 근데 인연을 맺는 과정도 참 웃기는 게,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양소유가 과거 시험을 보러 그 가기 위해서 어떤 주막에 묵었는데 그 옆방에 웬 기생이 가, 뭐 악기를 연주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선녀 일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 나중에 장원급제를 하고 그리고 임명장을 받는데 그 황제 딸, 그냥 공주겠죠? 공주가 옆에 있어요. 그냥 딱 보니까 되게 이뻐. 알고 보니 선녀 이. 그리고 나중에 이 양소유가 전쟁터를 나가게 되거든요. 근데 전쟁터에서 그 정나, 적의, 적군의 자객이 양소유를 죽이려고 이제 와요. 근데 양소유를 죽이려고 딱 보니까 양소유 너무 잘생겼어. 그래서 자수를 해요. 사실 저 자객인데요. 저, 어, 저 잘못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 얘는 선, 그 선녀 삼. 이렇게 해서 여덟 명을 다 만나게 되고 다 결혼해버려요. 그래서 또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는데 어느 날 이 양소유가 인간 세상 부귀영화를 다 누려보니까 이게 이젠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인간 세상 부귀영화는 덧없는, 덧없는 것이로구나 라는 걸 했는데 호승, 여기서 호승이 육관대사예요. 나타나서 꿈을 깨우게 해요. 그래서 결국 결말 부분, 꿈에서 깨어난 성진과 팔선녀, 결국 그 한 평생이 결국 뭐였던 거예요? 하룻밤 꿈이었다는 걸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인간 세상은 이런 거로구나 걸 깨닫고서 불도의 정리에서 모두 극락으로 간다는 그런 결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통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 이 그 구운몽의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양소유가 인간 세상의 그 부귀영화의 덧없음을 깨닫고 그리고 꿈에서 다시 현실로 돌아오는 그 장면이 좀 잘 나오거든요. 그 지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승상, 여러분들 고전소설이 좀 짜증나는 게요. 인물에 대한 호칭이 자꾸 바뀌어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이 소설은 성진, 양소유 이게 동일 인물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실 이 그 구운몽은 좀 제법 긴 소설인데 양소유가 벼슬이 변할 때마다 호칭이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구운몽 말고도 고전소설 읽을 때 그 주의할 점 하나가요. 이 인물이 누구를 지칭하는지 잘 따라가야 됩니다. 일단 여기서 승상은 양소유를 의미합니다. 양소유. 자, 여기서 양소유가 그 뭐 승상 자리 올라가지고 그 나 그 뭐 그 좀 높은 벼슬을 하다가 은퇴를 했어요. 그랬는데 팔월 연간 뭐 이십 일 전후는 승상의 생일. 그리고 모든 자녀가 모여서 설연 잔치를 베푸는데 열흘 동안 생일 잔치를 해요. 번화 성만함이 그 번화함이 듣지 못할더라. 그 다음에 잔치 끝나고서 구추가절 음력 구월 구월 그 구월에 좋은 계절이었는데 국화봉이 누르고 수유열매 붉었으니 등고할 때라. 여러분 등고가 뭐냐면요. 음력 구월 구일에 높은 곳에 올라가서 국화주를 마시는 풍습을 등고라고 한답니다. 근데 양소유는요. 그 등고를 하러 멀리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여기 자기 사는 집에 취미궁이라고 있는데 이게 궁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서쪽에 아예 언덕이 있어요. 응? 언덕이. 그러니까 그냥 집이 무슨 국립공원 같은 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거기서 우리 등고놀이 하자. 그래 가가지고 국화주 한잔하자 해서 여덟 부인과 함께 소풍을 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날 두 부인과 여덟 낭자 총 여덟 부인이죠. 대에 올라서 여기 대는 언덕 높은 곳이에요. 머리에 그 국화를 꽂고 추경을 희롱할세. 얘들아 여기서 희롱은요. 그 뭐 놀린다 이게 아니라 감상하다는 뜻인데 여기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에 양소유의 심리 변화가 나오거든요. 양소유의 심리 변화. 무슨 얘기냐면요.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그 팔, 입에 팔진이 염어하고 귀한 음식이 싫어지고 귀에 관연이 슬민지라, 싫증이 난지라, 싫증이 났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인간세상 부귀영화, 부귀영화에 싫증을 느끼게 됐다. 싫증을 느꼈다. 왜? 너무 많이 누려봤거든. 부귀영화 이제 더 이상 누릴 수 없을 정도 누려보니까 이게, 이것도 질린다는 얘기죠. 예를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탕수육 맛있죠? 탕수육 맛있죠? 어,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근데 그 탕수육을 한 달 내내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질리겠죠. 차라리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게 더 그리워질 수 있겠죠. 양소유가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부귀영화를 극에 달하게 한번 즐겨봤더니 이젠 질린 거예요. 그래서 아, 부귀영화는 이렇게 그 뭐 영원할 수가 없는 거구나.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국화주를 마시는데 여기 보니까 이윽고 비낀 날 비스듬히 비친 해가 곤명지 뭐 연못이에요. 돌아지고 구름 그림자가 진천에 떨어지니 눈을 들어보니 가을빛이 창망하더라. 가을빛, 가을하면 뭔가 좀 쓸쓸한 그런 계절이죠. 여기서 이 양소유의 심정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허무함을 강조하는, 다시 말해 인간세상 부귀영화의 그 허무함을 느낀 양소유의 심리를 잘 드러내는 계절적 배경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양소유가 여기서 갑자기 옥소를 부는데 원래 양소유는 옥소, 악기 연주를 잘해요. 옥피리를 잘 불어요. 그런데 여기서 <clears throat> 옥피리를 부는데 그 소리가, 피리 소리가 오열열하고 목매어 우는 듯하고 원하는 듯하고, 여기서 원은 원망이에요. 누군가를 원망하는 듯하고 그리고 우는 듯하고 고할 듯하고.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이 사람들은 성, 아니, 양소유죠. 양소유와 여덟 부인은 소풍 나왔어요. 그 소풍 장소에서 피리 연주를 하는데 뭐 보통 이제 좀 즐거운 곡조 이런 걸 불어야 되는데 아주 구슬픈 곡조를 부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 이런 거 생각하면 알겠죠. 뭐 소풍이나 이런 가서 장기 자랑을 하는데, 자, 누구 노래 잘하는 노래해 노래해 노래를 딱 하는데 갑자기 아주 구슬픈 노래, 응? 이런 노래를 부르는 그런 친구들이 가끔 있죠. 분위기를 좀 안 어울리게. 지금 양소유가 그런 상황이에요. 갑자기 슬픈 그 곡조를 연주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말이 나오죠. 형경이 역수 건널 때 점리를 이별한 듯 패왕이 장중에서 우희를 돌아보는 듯. 이게 중국 이야기에 나오는 또 대표적인 슬픈 이별 장면들이에요. 이별 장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옥소, 이 옥피리 소리는 슬픈 곡조인데 어떻게 보면 뭘 의미하느냐? 이별을 암시하는 거죠. 근데 이 이별, 아니 누구랑 헤어지나? 왜 이별을 암시하냐면 뒤에 이어질 내용이 뭐냐?
양소유가 인간세상 부귀영화의 실증을 느껴서 난 이제 불교에 귀의해야겠다 라고 그 선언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 여덟 부인과 헤어지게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 이 이별을 암시한 듯한 옥피리 곡조는 바로 여덟 부인과의 이별을 암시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인들이 물어봐요. 아니, 이 좋은 날에 왜 이렇게 슬픈 곡조를 연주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죠. 승상이 공을 이루, 이미 이루고 부귀가 극에 달하여 만인이 부러워하고, 응? 천고에 듣지 못한 바라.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잘 나가는 양반이 가신 이렇게 좋은 때를 당해서 또 사랑하는 사람 옆에 있는데 왜 이렇게 슬픈 곡조를 불어요? 오늘 퉁소는 옛날 퉁소 소리가 아니로소이다. 자, 여기서 퉁소 소리는 양소의 심리 변화, 심리 변화를 의미하고 그리고 이별을 암시, 부인과 속세와의 이별을 암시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랬더니 양소유가 이런 말을 해요. 자, 여기서 양소유가 여기서 이런 말을 하죠. 북쪽으로 바라보니 평평한 들과 언, 무너진 언덕에 석양 시든 풀이 비친 곳은 여기서 진시황의 아방궁이요. 서쪽으로 바라보니 슬픈 바람 찬 숲을 불고 검은 구름이 빈산 덮은 데는 한무제 무릉. 그리고 동쪽에 분칠한 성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여기는 현종 뭐, 뭐 태친변호시는 화청궁. 자, 근데 여기서 자 보세요. 진시황, 한무제 그리고 현종 황제 세 명을 얘기했는데요. 이 사람들은 중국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긴 그런 훌륭한 임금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이 사람들은 지금 당나라 때거든요. 시간적 배경이. 결국 이때 이 사람들은 다 죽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살았던 그 화려한 궁전, 화려한 궁전은 결국 다 뭐 폐허가 되거나 황무지가 되거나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걸 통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뭘까요? 그러니까 진시황, 한무제, 현종 황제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바는 뭐냐면요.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결국 때가 되면 뭐한다? 죽는다. 죽음을 피할 수 없다, 인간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 세 임금, 진시황, 한무제, 당현종 은 응? 천고 영웅이라 사해 집을 삼고 이 온 세상을 자기 집 삼고 억조 온 백성을 신첩 신하 삼아서 호와 북위 백년 짧게 여기더니 이제 다 어디 있느냐? 이건 무슨 얘기죠? 죽었잖아. 응? 인생이 이렇게 허무하잖아. 이 훌륭한 사람들도 죽음을 피하지 못했잖아. 그러면서 이제 자기 얘기를 해요. 소유는 본디 하남 땅 베옷 입은 선비라. 여러분, 베옷 입은 선비는 벼슬이 없는 선비라는 뜻이고요. 한자로 하면은 포의, 포의 한사라고도 합니다.
성천자 은혜를 입어서 벼슬이 장상, 장수와 재상에 이르고 여러 낭자가 서로 쫓아 은정, 은혜로운 정이 백년 하루 같은데 전생수견, 전생의 인연이 모두 다 하면은 각각 돌아가면 천지에 떳떳한 일이라. 무슨 얘기냐면은 자, 우리가 응? 이렇게 뭐 어, 황제의 은혜를 입어가지고 벼슬도 하고 이렇게 그 뭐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산 거, 이건 다 뭐 좋은 일이야. 그런데 우리 죽으면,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될 거야? 진시황 한무제 현종처럼 우리도 결국 언젠간 죽겠고 우리가 살던 이 그 취미궁, 이 화려한 궁궐도 언젠간 황무지가 될 거잖아. 그래서 시간이 오랜 후에, 오래 지난 후에 초부와 목동, 그러니까 나무꾼과 목동이 여기 와서 야, 여기가 옛날에 그 양소유하고 그 여덟 분이 살았었는데 그 사람들 다 죽었지 않니? 뭐 이런 얘기 할 거 아니냐. 이러니 어찌 인생이 덧없지 않으리요. 아, 직접 얘기 안 해요. 인생 무상을 나타내는 거죠. 인생은 허무하다. 우리도 언젠간 죽을 거 아니냐. 이 화려한 취미궁도 언젠가는 다 뭐 황무지로 변할 거 아니냐. 이 얘기죠. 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내 생각하니 천하의 유도, 선도, 불도. 자, 유도는 여기서 유교고요. 선도는 도교, 신선사상 관련된 거고, 불도는 불교가 되겠죠. 이 세 종교가 이 작품의 그 사상적 배경인데 이 중에 가장 좀 비중이 높은 거는 불교입니다. 여기서 성진원의 스님이었고요. 양소유가 인간 세상의 부귀영화를 느끼고 그 종교에 귀의하기로 했는데 그때 선택하는 것이 바로 불교입니다. 근데 여기서 무슨 얘기냐면은 그래, 난 이제 인간세상 부귀영화 추구하지 않고 이제 종교에 귀의하려고 하는데 보통 유교, 불교, 도교가 있잖아. 그런데 유교는 생전사업 신후 유명할 뿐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유교는 살아있을 때 일만 너무 신경을 써. 어? 그리고 죽은 다음에 이름밖에 안 남어. 그리고 신선은, 신선사상의 핵심은 불로장생이거든요. 사람이 늙지 않고 뭐, 그, 뭐, 뭐 안 죽는 거 이런 거. 근데 예로부터 구하여 얻은 자가 드무니 진시황, 한무제, 현종제를 봐라. 이 사람들도 그렇게 오래 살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죽지 않았냐. 그런데 여기서 양소유가 이런 말을 해요. 내 치사한 후로, 치사는 벼슬에서 물러난 뒤로 밤에 잠만 잤다 하면 이상하게 나 이런 꿈을 꿔. 포단 위에서 내가 머리 깎고 참선하는 꿈을 꿔요. 자, 사실 이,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꿈속의 꿈이거든요. 지금 사실 양소유의 일생은 성진의 꿈입니다. 근데 그 꿈속에서 꿈을 꿨더니 내가 이상하게 머리 빡빡 깎고 그 스님 돼가지고 내가 참선하는 그런 꿈을 꾸네. 자, 여기서 이 부분은요, 몽중몽이라고 하거든요. 꿈속에서 다시 한번 꿈을 꾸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꿈속에 꿈을 봤는데 사실 양소유의 정체는 성진이었잖아요. 꿈속에 꿈을 꾸는데 현실이 보이는 겁니다. 현실. 근데 여기서 양소유가 이렇게 얘기해요. 야, 내가 자꾸 스님이 되는 꿈을 꾸는 거 보니까 내가 아마 뭐 전생에 뭐 불교랑 인연이 있나 봐. 그래, 결심했어. 난 뭐에 귀의할 거야? 불교에 귀의할 거야. 근데 있잖아. 내가 불교에 귀의하면은 여덟 부인 니들하고 헤어져야 되잖아. 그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슬퍼서 마음이 너무 슬퍼서 내가 아까 피리를 구슬프게 분 거야. 자, 여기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 부귀영화를 누리던 양소유는 그 부귀영화의 덧없음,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불교에 귀의할 것을 다짐해요. 근데 웃기는 거는 지금 양소유는 원래 성진이었죠. 성진은 무슨 죄를 지어서 인간세상에 쫓겨났죠? 스님이 인간세상 부귀영화에 욕심을 냈다는 거잖아. 근데 부귀영화를 노려보, 누려보니까 뭐예요? 누려보니까 별거 아니라는 걸 깨닫고 다시 불교로 돌아가는 거죠. 자, 인간세상 부귀영화 이런 거다라는 거. 자, 성, 양소유가 깨달음을 얻었어요. 자, 그랬는데 이제 양소유가 깨달음을 얻었으니까 사실 지금 양소유를, 그러니까 성진이를 양소유로 태어나게 만든 사람은 육관대사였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정신 차렸으니까 이제 데려갈 때가 됐어요. 꿈에서 깨게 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갑자기 어디서 막대 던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어? 이게 뭔 소리야? 했더니 웬 호승이 등장하죠. 이 호승은 육관대사예요. 근데 여기서 육관대사가 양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야사람, 이 산사람이 대승상께 인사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어? 사부는 어디서 오신 분이에요? 여기서 사부는 사부님 할 때 그 사부가 아니라 높은 스님을 그, 그 존칭하는 표현이에요. 그, 어? 어디서 오신 스님이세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양소유는 이 육관대사를 알아보고 있어요? 못 알아보고 있어요? 못 알아보고 있죠. 못 알아보고 있죠. 그랬더니 여기서 호승이 이렇게 얘기하죠. 평생 고인을 몰라보시니, 이게 무슨 얘기야? 평생 동안 함께 한 사람을 몰라보시다니, 응? 귀인, 귀한 사람이 잊음헐타, 잊기를 잘한다는 말이 옳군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말하고 싶은 건 그거겠죠. 야, 성진아, 나야, 네 스승 육관대사. 응? 나 기억 안 나니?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승상이 보니까 어? 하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내가 옛날에 토번 정벌할 때 그때 무슨 그 뭐냐 그 용궁에 가서 용궁에서 그 어떤 스님 그 돌아오는 길에 스님이 뭐 불교 강연하는 거 본 적인데 그때 잠깐 본 그분인가요? 그랬더니 여기서 박장대소 손뼉을 치면서 푸하하 웃으면서 옳다, 비록 옳으나 몽중 꿈속에 잠깐 본 일은 생각하고 십 년 동처, 십 년 동안 함께 살던 일을 알지 못하니 누가 양장원을 총명타더냐. 무슨 얘기냐면은 아니, 아니 꿈속에 잠깐 만나본 일은 기억하고 십 년 동안 함께 살던 일은 기억 못해요? 어? 양소유, 너 장원급제한 사람 맞아? 너 똑똑하다는데 거짓말 아니야? 이런 얘기죠. 그랬더니 승상이 망연하여 황당해서, 아니 스님, 내가 언제 스님하고 십 년을 넘게 같이 살았어요? 나는 열여섯에 급제해가지고 계속 그 뭐 나라에 봉사하고 그, 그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그리고 연국으로 봉, 여기, 여기 봉사는 사신으로 간 거예요. 연나라의 사신으로 간 것 말고는 난 서울을 떠난 적이 없는데 아니 내가 언제 스님하고 십 년을 살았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호승이 이렇게 얘기하죠. 상공이, 상공은 양소유예요. 춘몽 아직도 꿈을 깨지 못했군요. 그랬더니 승상이 아, 사부 어찌하면 소유로 하여금 춘몽을 깨게 하리요? 아, 제가 지금 꿈을 꾸고 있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꿈을 꿀 수 있는, 깰 수 있는데요? 그랬더니 이는 어렵지 아니하이다. 그러면서 석장 돌 그 지팡이로 성난간을 쿵 두들겼더니 갑자기 구름이 웅웅웅 일어나고 막 세상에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서 여기서 승상이 으아 살려줘 그러면서 아니 이 사부가 어찌 정도 바른 길로 인도치 아니고 환술로 나를 희롱 나를 놀리는 겁니까? 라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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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구름이 딱 걷힌데 딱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꿈에서 현실로 돌아온 부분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서 돌 막대기를 쳤더니 세상에 빙글빙글 돈다? 이건 좀 비현실적 장면이죠. 이런 걸 우리는 전기적 요소라고 합니다. 전기적 요소가 드러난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높은 대와 집이 일시에 없어지고 제 몸이 작은 남자의 한 포단에 앉았을 때 향로 불이 사라지고 지는 달이 창에 비쳤더라. 결국 여기서 꿈에서 현실로 돌아왔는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양소유가 살았던 양소유의 일생, 양소유의 일생은 결국 뭐였던 거죠? 성진의, 성진의 하룻밤, 하룻밤 꿈이었던 겁니다. 꿈. 여러분들 이렇게 인생은 꿈과 같다라는 걸 나타내는 한자 성어가 몇 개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일장춘몽이죠. 일장춘몽. 그리고 뭐 한단지몽. 그리고 뭐 일취지몽 뭐 비슷한 것도 있는데 인생은 꿈이다라는 거. 그리고 인생무상도 여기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죠. 결국 꿈속에서 인, 그 양소유로 환생해서 부귀영화를 누려본 그 성진이는 인간 세상의 부귀영화가 얼마나 덧없는 것인가를 깨닫고 그리고 다시 꿈에서 깨어 현실로 돌아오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뒤에 이어질 내용은 그래서 그 성진이가 이 도를 깨달아서 도를 깨달아서 이 육관대사로부터 이 그 절을 물려받아요. 그래서 팔선녀도 팔선녀도 같은 꿈을 꿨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머리 다 깎고 스님이 돼서 같이 불도를 닦고 함께 극락으로 갔다는 게 바로 뒤에 이어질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핵심 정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갈래는 양반소설, 몽자류 소설, 꿈속 이야기가 주된 내용이죠. 그리고 전기적, 비현실적 사건 나오고요. 자, 유교, 불교, 도교가 나오는데 좀 불교 내용이 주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결국 도를 얻는 내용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시간적 배경은 당나라 때를 의미하고요. 공간적 배경은 중국 남악 형산 연화봉, 그리고 그리고 또 여기서 꿈속에 나온 것은 회남 수지원, 그리고 중국 여러 지역인데, 특이한 점은 남악 형산 연화봉이 이게 그 이 소설은 현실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더 꿈처럼 느껴져요. 왜냐면은 여기에 뭐 선녀 나오고 용왕 나오고 사실 이게 신선계거든요. 신선계. 신선계고요. 그리고 회남수지원과 중국 여러 지역, 회남수지원은요 인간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소설은 현실 내용이 오히려 좀 꿈처럼 느껴지고 꿈속 내용이 더 현실처럼 느껴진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요. 주제는 욕망 성취를 통해서 결국 알았죠. 욕망을 이, 그 잃어봤는데 그런다고 해서 인, 인생이 허무한 게 풀리잖아요. 인생 무상. 그리고 그 허무를 뭘 통해 극복하죠? 불도를 통해서 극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 이게 여기 주제가 아니고요. 주제가 아니고 소설의 특징입니다. 특징이요. 이 소설의 특징. 자, 전기적이고 우연적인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유교, 불교, 도교의 사상의 배경인데 이 중에 좀 중심이 되는 거는 여기서 불교라는 거. 그리고 현실 세계와 꿈이라는 복합 구성. 그리고 이렇게 꿈과 현실 왔다 갔다 하는 소설 구조를 환몽 구조라고 한다는 거. 환몽 구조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오엑스 문제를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볼까요? 소유, 승상, 양장원은 동일한 인물을 지칭하는 말이다. 맞는 말이죠. 여러분 고전소설을 읽을 때 이런 식으로 이 인물이 누구를 지칭하는 건가 잘 따라가야 됩니다. 여기 하나 더 추가한다면 성진도 물론 이 소유, 승상, 양장원은 꿈속 인물이고 그리고 여기서 성진은 현실 인물인데 결국 같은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건 맞는 말이고요. 이 번 가을은 양소유의 심리와 조응, 조응한다는 이건 서로 어울린다는 뜻이죠. 서로 어울리는 계절적 배경 맞는 말이죠. 근데 어떤 심리요? 인간 세상의 부귀영화의 실증을 느낀 그 쓸쓸한 심리, 인간 세상의 허무함, 허무함을 느끼는 그런 심리랑 관련이 있죠. 자, 삼 번 볼게요. 양소유는 인간세상 부귀영화의 실증을 느끼고 신선세계에 귀의할 것을 결심했다. 인간세상 부귀영화의 실증을 느낀 건 맞지만 신선의 세계가 아니라 불도의 세계에 귀의하기로 결심한 거죠. 불도 세계에 귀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얘는 X고요. 사 번 양소유는 호승을 보고 자신의 스승이었음을, 호승이 자신의 스승이라는 걸 깨달았다, 알아차렸다? 아니죠. 어? 아니 어디서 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십 년 동안 같이 그 육관대사와 함께 생활했던 일은 전혀 기억 못하잖아요. X가 되겠습니다. 오 번 양소유의 일생은 성진의 하룻밤 꿈이었다. 맞는 말이죠. 자, 관련된 한자성어 일장춘몽, 한단지몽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서술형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양소유의 변화된 심리를 의미하는 소재, 인간 세상 부귀영화의 실증을 느꼈음을 나타내는 그런 소재, 이걸 굉장히 슬프게 불죠. 여기서 퉁소 소리, 퉁소가 되겠죠. 그래서 여덟 부인도 아니 오늘 퉁소가 옛날 퉁소가 아닌데 왜 그래요? 자, 여기서 양소의 심리가 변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성진이 꿈을 통해서 깨달은 것, 부귀영화의 덧없음, 혹은 여기서 인생무상, 인생은 허무한 것, 인생은 하룻밤 꿈 같은 것, 그리고 부귀영화는 매우 덧없는 것, 부귀영화가 덧없는 것이라는 것, 그러니까 집착할 필요가 없는 것이라는 것, 이거를 깨닫게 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